전력에서 이탈한 형들도 있는데 오히려 분위기 안 처지게 하려고 남은 선수들이 조금 힘을 모아서 뛰었는데 오늘 경기로 이어져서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최근에 조금 전반에 이기고 나가다가 후반에 조금 잡히는 경기들이 많았는데 뭐 그게 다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좀 하프타임 때 그런 부분을 좀 준비해서 나와가지고 좀 정신력으로 이긴 경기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번 시즌 들어와서 첫 팀에서 주시는 엠브이피를 받은 것 같은데 어, 저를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 팬분들이 계시는데 거기에 항상 어, 최대한 승리로 보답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선정이 되어서 기분이 더 좋고요. 그 다음에 뭐 제 점수 같은 거는 그냥 뭐 매기기보다는 그냥 열심히 뛰다 보니까 이긴 것 같아서 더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이 약간 좀 분위기 반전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서 남은 브레이크 경기, 브레이크 기간 전에 있는 경기들을 최대한 승을 많이 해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. 화이팅!